럼블즈. 나왔어. 럼블즈가 요거 간식하고 요거 장난감하고 뭐가 더 흥미로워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? 럼블즈 어떤 걸 더 원해? 요거? 요거 아니면 요거? 알았다고. 그냥 궁금해서. 먹고 싶은 거 요거야? 아니면 요 장난감이야? 아오, 싫어. 요거? 요거? 골라봐. 간식 줘? 아니면 요 인형? 알았다고. 아니 왜? 내가 뭐라 그랬어? 이거 고르라고 너가. 내가 뭐라 그랬어? 하나만. 아, 알았다고. 아, 이거 네가 골라보셔. 맨날 화났네. 화쟁이, 화쟁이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해봐야. 요거야? 아니, 장난감이야. 다 싫어. 손대지 마, 네 거야? 정말.